춘천 석사교회 청년부로.
오늘 좀 괜찮은걸?
네, 안녕하세요. 누리나눔 팀장 김성열입니다. 네, 저희 누리나눔 사역팀은 기본적으로 미디어 사역을 중점으로 해서 지금 현재 저희 청년부 예배 방송이라든지 방송 자막 그리고 음악 쪽 그리고 주보까지 해가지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오면 저희는 간단하게 목사님이 주신 자료를 이렇게 옮깁니다.
틀 맞추고 있어요.
카메라 틀이요. 네. 빨간색이 송출되는 거죠?
네, 빨간색이 나오는 거고 이게 예비하면 이건가? 이거예요?
네. 소리 좀 높여놔.
아, 팀장님의 이 발자취를 제가 담는 거라서. 네.
정말 뭐랄까 컨셉 감사합니다. 이게 다 컨셉 중에 경계를 구하는 것 같아요.
컨셉이라고 하면 안 돼요. 진심을 다해서. 여기는 주보 만드는 실입니다.
주보 같은 경우에는 각자 자기가 편한 장소에서 만들어가지고 그냥 공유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강릉에서 있는 강민이가 같이 사역을 해주고 있는데 가끔 제가 이렇게 만들 때가 있죠.
이 방송부만의 매력 한마디씩 해줄 수 있어요?
언니들이 예뻐요. 만의 장점이 뭐죠? 막내가 귀여워요. 인정합니다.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이 자리에서 네가 섬기는 자리가 내가 너에게 맡긴 일이다 라고 하시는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청년부에서 세이 워십팀 섬기고 있는 이아름 선생님입니다. 저희 청년부 예배 시간에 찬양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세이 워십팀에는 건반과 세컨 건반, 또 드럼, 또 싱어들 이렇게로 구성돼서 지금 예배 섬기고 있습니다.
먼저 이 찬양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그 일을 도맡아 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 정말 큰 영광이었고, 평상시에 하나님께 전하지 못한 말들을 그 찬양을 통해 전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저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아름답게 지으셨는지, 정말 얼마나 탁월하게 지으셨는지를 내 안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가운데에서도 발견해 가기를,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아름답게 지으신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우신 분이신지 우리 세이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발견해 가기를 제가 정말 바라고 소망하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좋은데요, 지금?
저는 항상 제가 멋있다 생각합니다.
진짜?
와, 진짜?
진짜?
아침에 눈 뜨고 거울을 봤을 때
병원 가야 되는 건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는 석사교회 청년부에서 새가족 팀장을 맡고 있는 이태섭이라고 합니다. 저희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청년들이 저희 교회에 적응할 수 있게 교육을 진행하고 처음에 오셨을 때 어색하지 않게 말 걸어드리고 좀 웃겨드리고 항상 제가 멋있다 생각합니다.
진짜?
저는 원래 교회를 다녔고 이 친구가 전도를 하게 돼서 왔습니다.
저는 택시기사님의 소개로.
진짜예요?
와.
되게 친절하시고
거짓말 같은데?
아, 진짜.
아, 진짜요?
되게 친절하시고
네.
네, 질문들에 잘 답해 주십니다.
왜 이렇게 머뭇거리세요?
나가 있을까요? 네, 나가 있어야 진실한 대답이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찬양팀을 하고 있어서. 네.
예배 도움팀하고 일단 그걸 생각 중인데 네, 새가족팀도 염두에.
<laughs> 알겠습니다. 고려해보는 걸로. 네, 끝!
안녕하세요. 저는 이강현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명재, 연재, 윤재, 동재 네 아이의 아빠고요. 1978년 11월 15일생, 오늘 올해 나이로 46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맡고 있는 사역팀은 예배 지원팀인데요. 안타깝게도 지금 예배 지원팀에 지원한 친구들이 3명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지원하신 분들이 많이 없는데 앞으로 기억해 주시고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이 청년 여러분, 우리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님 앞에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즐겁게 헌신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 세이 청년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